But if I lay down and I play dead and I stay dead, maybe you'll get sick of being the monster out of my head, under my bed. Think you're something out of my nightmares.
당 현장은 선착순 동호지정이 시작됐습니다. 바로 더블역세권으로 부동산 대책 비규제 지역으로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큰 혜택까지 준비되어 있기에 발빠른 분들은 지금 움직이고 있답니다. 저희 발품동동TV 채널에 문의 주시면 정확하고 빠른 안내로 고객님의 내 집 마련에 함께하겠습니다. 2025년 수도권 부동산 시장 분위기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실거주 중심으로 시장이 재편되면서 역세권, 신축 아파트들이 다시 주목받고 있습니다. 특히 금리가 안정화되고 공급이 감소하면서 인천 지역 더블 역세권 단지들은 분양 문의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습니다. 원자재 값과 인건비가 계속 오르면서 신축 아파트 진입 장벽이 다 점점 높아지고 있다는 부동산 전문가들의 분석처럼 이제 서울 인접 수도권에서 합리적인 가격의 신축 아파트 찾기가 하늘의 별 따기가 됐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이 아파트 현장은 정말 다릅니다. 자, 먼저 입지부터 보겠습니다. 이 단지는 7호선과 인천 2호선이 만나는 석남역에서 도보단 5분입니다. 제가 직접 걸어봤는데 정말 가깝습니다. 7호선 하나만으로도 대박인데 인천 2호선까지 이용할 수 있는 더블 역세권입니다. 서울까지 환승 없는 지하철 7호선은 부평구청역에서 시작해서 굴포천, 온수, 대림, 신풍, 보라매, 이수, 반포, 논현, 강남구청, 학동, 청담까지 서울 강남 핵심 업무지구를 관통하는 황금 노선입니다. 출퇴근 시간에 앉아서 갈 수 있는 확률도 높습니다. 인천 2호선으로는 인천 전역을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또 앞으로 7호선 청라 연장선이 개통될 예정이고 서인천 IC 지하고속도로 사업도 진행 중입니다. 두 개 사업이 완성되면 석남역 일대가 인천의 새로운 교통 허브로 떠오를 것이라는 발표는 더 매력적으로 다가온답니다. 미래 가치까지 확실한 곳입니다. 생활 인프라는 어떨까요? 단지 바로 옆에 홈플러스가 있습니다. 장보기 정말 편리하죠. 전통시장도 가깝고 종합병원도 있고 초중고가 모두 도보권이며 성남초등학교, 성남중학교, 신현고등학교까지 안정적인 학군을 자랑합니다. 아이 키우기 정말 좋은 환경이라고 입주 예정자들이 입을 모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희 발품동동TV 채널에 문의 주시면 정확하고 빠른 안내로 고객님의 내 집 마련에 함께하겠습니다. 아울러 계약 시 추가 혜택도 마련되어져 있으니 이 점 꼭 체크해 주세요. 단지 인근에 녹지도 시숲과 신촌공원이 있어서 산책하고 운동하기 완벽한 환경입니다.
체육시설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도심 속에서 이런 자연환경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이제 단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는 총 198세대 규모의 중소형 단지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규모는 중소형이지만 상품성은 대단지 못지않습니다. 전 세대가 남향 위주 포베이 구조로 설계됐습니다. 거실과 방 4개 면이 모두 바깥쪽을 향해서 채광과 통풍이 정말 뛰어난 구조로 선호도가 높은 판상형 구조라 볼 수 있죠. 특히 단일 구성으로 실수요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평형대입니다. 불필요한 공간 없이 거실 폭이 넉넉하고 방 구조도 효율적이고 수납 공간도 풍부해서 체감 면적이 훨씬 넓게 느껴집니다. 무상 발코니 확장이 제공되어서 실사용 면적이 훨씬 넓습니다. 주방과 거실의 개방감이 정말 시원시원하고 에너지 절약형 설비와 친환경 자재를 사용해서 관리비도 절감되고 실내 공기질도 쾌적하게 유지됩니다. 실입주자 입장에서 세세하게 고려된 설계라는 것이 확실히 느껴졌습니다. 198세대 규모라서 이웃 간 커뮤니티도 잘 형성될 수 있고 대단지의 복잡함 없이 프라이빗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분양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3억대부터 시작하는 실속형 분양가입니다. 신축, 더블 역세권, 포베이 구조의 이 가격이면 정말 찾기 힘든 조건입니다. 인천 내 주요 단지 대비 가장 합리적인 수준이라고 분양 관계자가 자신 있게 발표했습니다. 58타입 198세대의 아파트와 82타입 32실 오피스텔로 구성된 당단지로 입주는 2027년 6월 예정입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혜택이 있습니다. 계약금은 단 5%만 내면 됩니다. 초기 자금 부담을 확 낮추어서 실거주자는 물론이고 임대나 투자 목적으로 접근하시는 분들도 자금 운용이 훨씬 수월합니다. 요즘 같은 고금리 시대의 중도금 무이자는 정말 큰 메리트라고 현장에서 만난 계약자가 강조했습니다. 실제로 중도금 이자와 발코니 확장비를 보면 수천만 원 절감 효과가 있다는 점 꼭 잊지 마세요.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이 진행 중인데 회사 보유분 로얄층 호실들이 빠르게 소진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찍는 와중에도 많은 분들이 상담을 하면서 선택을 하고 있었으니까요. 왜 지금 결정해야 할까요? 첫째, 더블 역세권, 초역세권 입지.
둘째, 3억대 실속형 분양가. 셋째, 중도금 무이자 특별 혜택. 넷째, 판상형 남향 위주 완벽한 설계. 다섯째, 7호선 청라 연장선과 서인천 IC 지하고속도로 등 미래 호재. 반도체 특수로 인천 경제가 활성화되면서 석남역 일대도 새롭게 주목받고 있다는 부동산 전문가의 분석이 나왔습니다. 실제로 인근에 대규모 정비 사업들이 진행되고 있어서 이 일대가 완전히 새로운 주거 중심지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여러분, 석남역 센트럴파크 그랑베르는 정말 놓치면 후회할 기회입니다. 교통, 생활, 교육, 자연환경, 가격까지 모든 것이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는 단지입니다. 신혼부부, 젊은 직장인, 부모님 모시고 사시는 분들, 투자자분들까지 모두에게 추천할 수 있는 곳입니다. 제가 현장에서 직접 느낀 것은 이곳은 단순히 가격이 싼 아파트가 아니라 생활과 입지, 미래가치까지 모두 갖춘 진짜 실속형 단지라는 점입니다. 청라의 연장선과 지하고속도로가 개통되면 이 일대의 주거 환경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현재 분양가를 기준으로 보면 향후 시세 상승 여력도 충분하다고 판단됩니다. 좋은 호실은 정말 빠르게 마감되고 있습니다. 선착순이라 망설이시면 늦습니다. 지금 바로 현장 방문 예약하시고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모델하우스 가보시면 충분히 아실 수 있답니다. 저희 발품동동TV 채널에 문의 주시면 1대1 맞춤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계약금 5%, 중도금 무이자, 발코니 확장 무상 특별 혜택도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부담 없이 문의해 주십시오. 발품동동TV는 앞으로도 발로 뛰면서 찾은 진짜 좋은 현장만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오늘도 행복하세요.